백의종군, 가장 치욕스러운 명령 속에서 피어난 전설. 1597년 1월 임진왜란 5년차 조선 최고의 영웅 이순신 장군은 한양으로 압송됩니다. 그는 왜군을 23전 23승으로 물리친 불패의 제독이었습니다. 하지만 조정은 그를 믿지 않았죠. 왜군이 쳐들어온다는 정보가 있는데 왜 출동하지 않았는가? 이는 일본의 거짓 정보였습니다. 이순신은 함정임을 알고 출동을 거부했지만 선조와 조정은 이를 불복종으로 몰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원균을 비롯한 조정 관리들의 모함이 이어졌죠. 이순신은 서울로 끌려와 국문을 받았습니다. 고문을 당하고 사형 직전까지 갔습니다. 나라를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운 장군이 역적 취급을 받은 것입니다. 내 군권을 박탈한다. 결국 그는 죄인으로 몰려 백의종군, 즉 하얀 옷을 입은 일반 병사로 전락합니다. 도원수 권율 휘하에서 평민의 옷을 입은 채 묵묵히 행군해야 했습니다. 한편 이순신의 자리를 차지한 원균은 삼도수군 통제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불과 6개월 후인 1597년 7월 16일 칠천량 해전이 벌어졌습니다. 원균이 이끄는 조선 수군은 왜군의 기습 공격을 받고 완전히 전멸했습니다. 전함 150여 척이 모두 불타거나 침몰했고 원균을 비롯한 수많은 장수들이 전사했습니다. 남은 배는 겨우 12척. 조선의 바다는 무너졌고 왜군은 다시 기세등등하게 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백성들은 울부짖었죠. 이순신 장군이 계셨다면. 조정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순신 없이는 바다를 지킬 자가 없다. 1597년 8월 3일 선조는 다시 이순신을 삼도수군 통제사에 임명합니다. 하지만 상황은 절망적이었습니다. 남은 배는 12척, 병력은 120명 남짓. 신하들은 수군을 폐지하고 육군에 합치자고 건의했습니다. 그러나 이순신은 장계를 올렸습니다. 아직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1597년 9월 16일 명량울돌목에서 조선 수군 12척과 왜군 약 133척이 맞붙었습니다. 이순신은 부하들에게 말했습니다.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그는 울돌목의 빠른 물살을 이용해 왜군을 유인했고 좁은 해협에서 적의 수적 우위를 무력화시켰습니다. 전투는 조선 수군의 압도적 승리로 끝났습니다. 왜군은 31척이 격파되었고 나머지는 후퇴했습니다. 명량대첩, 세계 해전사에서도 유례를 찾기 힘든 기적이었습니다. 백의종군의 치욕은 결국 전설이 되었습니다. 진정한 영웅은 옷이 아니라 신념으로 싸우며 그 신념은 절대 꺾이지 않는다는 것을 역사는 증명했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